오늘부터는 이제 인연법을, 인연법. 자, 그 당연에 우리는 운세라는 것은 이거는 개인의 문제다. 그제? 자, 인연법이라는 것은 우리는 개인의 운명, 운명수, 운명, 이것들은 개인의 문제지만은 인연법은 항상 상대가 존재한다는 거다. 상대가. 그러면 혼자서는 이런 인연법이 적용될 수 있는 부분들은 아니야. 그런데 사람이 살아가다 보게 되면 자기 혼자서는, 인간은 뭐랬어요 저번에? 인간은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일어난다는 거지, 그제? 그러면 개인의 운명이라는 것은 자기가 타고난 운명대로 어디로 갈 것이고 어떻게 결정할 것이고 어떤 내가 그 재능과 적성과 이런 일들을 만들어 가면서 내가 어떻게 갈 것이라는 것을 풀어낸 거지만은, 우리는 인연법은 정말로 인생살이라는 거다. 인간살이. 인간과 인간 사이에서 만나는 것들이 그냥 맹탕 만난 것들은 아니다 하는 것이다. 우리가 운명, 그 중에서 에, 우리가 운세감정법에서는 보게 되면 여러분 인연 사이에서는 어떤 인연을 했나요? 궁합을 본다고 했다. 그죠? 궁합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떻게 작용할 것인가를 풀어낸 것이지, 이것이 우리는 인연법으로 적용되는 것은 아니에요. 인연법으로 적용되는. 그러면 여기 있는 사람들이 과연 아무런 인연 없이 여기까지 왔겠나? 아무런 인연 없이 여기까지는 오지 않았을 거다. 그러면 이 인연이 어떤 상관관계를 이렇게 풀어야 될 것인지 이것을 우리는 고민해야 돼. 그러면 우리가 인연법이라는, 운세감정법에서 인연법이라는 혈족 인연, 부부 인연, 자식 인연 사이에 빚의 크기와 이것을 풀어놨는데, 이 인연법은 인간이 가지고 있는 내면적인 것을 풀게 되는 거예요. 내면적인 거. 자, 그러면은 인연법이 어디서 생기느냐 이렇게 물으면 어디서 생겼을까?
인연에서 생긴.
에이, 인연법이 인연이야. <laughs>
사람과 사람 사이.
사람과 사람 사이인데, 우리가 지금 음? 인연법은 우리가 미리 정해져 있는 거야. 우연이라는 것은 절대로 없다. 인연의, 인연법에 있어서는 우, 우연이라는 것은 절대로 없다. 그러면 인연법은 우리는 사생이 있다, 그제? 사생했다, 그제? 사생 속에서 어디 있을까? 어디에 포함됐을까? 인연법은?
전생도 하고 인생.
자, <laughs>
뭐라?
이제 원초적인 것을 우리는 풀지 않으면 이 인연법도 실질적으로 풀기가 굉장히 힘들다는 거다. 자, 여기서 우리는 전생이라고 했다. 그죠? 전생이라고 인생이라고 내생이라고 했다. 근데 우리가 저번에 타로 카드를 할 때 여러분들인데 자꾸 이야기를 한 것이 있을 거야. 자, 전생에도 우리는 인연법이 있고, 그죠? 인간에도 인연법이 있고, 내생에도 인연법이 있게 되는 것이다. 그러면 결국은 이 인연법은 인연법으로 인해서 우리가 인생에서는 사람을 만나게 되는 거다. 만나게. 에? 어떤 방법으로 만나? 결혼해서 만나든, 자식으로 만나든, 형제로도 만나든, 친구로서 만나든, 직장에서 만나든, 그 우연히 사회에서 만나든, 이것이 만나게 되는데, 이 만나는 우리는 가정을 우리는 인생에서는 이런 인생 인연이라고 하는 거다. 만나게 되는 거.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이 사람과 사람으로서 우리는 감성이 어떻고 빛의 정산이 어떻고 이런 것을 우리는 푸는 거예요. 그지? 인간으로서 현재 현실에서 우리는 작용하는 것을 풀어냈는데, 실질적으로 이 인연법은 어떻게 만나느냐, 우연이 아니라고 했다. 그죠? 그것은 어떻게 여기 있는 인연법이라는 거다. 인간으로 태어난 인연법이 아니라, 응? 영혼에서 우리는 결정되어 있는 인연법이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자, 이 인연법을 지금 푸는 거예요. 이 인연법을 푸는 거야. 여기 있는 거는 우리는 운명수로서 다 풀었잖아. 감성이 어떻고 빛이 어떻고 만나는 부부로서 어떻게 풀었다. 그러나 이 내면적으로 담고 있는 근본적인 인연법은 여기 있는 거야. 그러면 또 인연법 하나는 여기 있는 거야. 여기. 이거는 우리는 귀신의 인연이니까 이 인연법에서는 귀신을 자꾸 다루면 아무런 의미가 없기 때문에 우리는 달라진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인생에서 인생을 풀락하면 탄생이라는 이런 절차에 따라서 우리는 어떻게 태어났을 것인가를 우리는 풀었다. 그제? 그러면 태어났을 때 이렇게 풀었는데, 우리는 인연법은 여기서 어디쯤 돼 갖고 어떤 식으로 이것이 풀리겠나, 이것을 우리는 풀어보는 거야. 여기서 어디에 있는 것이 인연법일까?
우리는 보면 막 한 말도 그제 말은 해놔놓고 막 말이 어디서 나온 것인지 조차도 모르고 이렇게 우리는 풀면 안 되니까. 자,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여기서부터 자, 천도가 되는 가정부터 이 전생의 이런 전생의 삶, 영혼의 삶을 살아가는 데까지, 영혼의 삶을 살아가는 데까지 이어진 이런 인연법들이 여기에서 다시 인간으로 태어나서 만나게 된다는 구조다. 그러면 영혼이 어떻게 귀신 세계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영혼의 세계에 가면서 영혼의 세계의 삶을 살아러 가면서 만나게 된 영혼 간의 인연법이 우리는 전생 인연법이다. 이런 인연법으로 인해서 우리는 어떻게 현실에서 현실에서 이렇게 만나게 되는 거다. 그렇게 절대 우연이 없다는 것이다. 절대 우연이 없다. 그러면 이것을 풀락하면 여러분들은 우리는 수리 법칙에는 어떻게 푼다고 그럴까? 에? 말 안 한 건데.
몰라서 말하는.
아니, 우리 운명수 수리 사주 풀 때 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로 풀었잖아. 그럼 여기서는 어떻게 풀까?
삼?
아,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로 풀어야지.
그 말 하려하다 틀리면 어쩌고 싶어.
아이고, 참말로. <laughs> 아, 우리 운명수 풀 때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로 풀 수 있게 인연법 풀 때도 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로 풀어야 되는 거야. 그러면 이러면 인연들이 여기서 이렇게 엮여진 인연들이 우리는 살아가는 것은 우리 인생을 살아가는 거 운명수 갖고 풀지만 운명의 삶에 따라서 막 풀지만은 이 만난 것은 여기 있는 것이야. 이 전생 인연법을 뭐 풀어야 돼. 그러면 실질적으로 보이지도 않은 것을 우리는 푸는 거야. 보이지를 않은 것을 우리는 푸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만난 것은 우리는 운명수로서 풀었다. 그죠? 이것은 인간이 살아가면서 어떻게 작용할 것인가를 푸는 것이 이런 운명수고, 여기 있는 것은 우리는 인연수라는 것이다. 인연수. 우리가 이 운명을 살아가면서 필요한 것도 이것이, 이것이 인연수다. 그러면 이것을 풀려면 우리는 어떡하? 이거는 당연히 귀신수로서 풀겠지.
네, 그치.
그러면 우리는 지금 어떻게 이것을 푸는 거야. 이것을. 그지? 이것을 푸는 거다. 그러면 우리는 운명을 풀 때는 어떻게? 사면은 숙명이고 남면 보따리고 이렇게 이거 절차가 있었다. 그죠? 영혼의 세계에서 어떻게 살아가고 어떻게 해갖고 어떤 식으로 왔기 때문에 이것이 내가 태어나면서 가져왔다고 했다. 그죠? 그러면 인연수에서 만들어진 글자들은 어떻게 된 걸까?
똑같은 원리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내가 민의적으로 막 거기 가서 뭐 인연끈이 어떻고 인연살이 어떻고 뭐 이런 거 풀어갖고 될 일이 아니잖아. 거기에는
삼, 사, 오, 육, 칠, 팔, 구로 풀고.
삼, 사, 오, 육, 칠, 팔, 구를 풀지. 푸는데 여기서는 어떤 것이 우리는 삼, 사, 오, 육, 칠, 팔, 구가 되겠냐. 우리는 여기에 보면 우리는 신고를 하고 공부하다가 신고하고 우리가 목걸이 주갖고 받아온 거 이거 계산했잖아. 그럼 우리는 요와 똑같은 방법이 있어야 되겠지. 그제? 그래야 완벽한 학문이 되겠지. 이론도 되고. 그게 이 재미나는 것을 안 하려고 그랬지. 근데 지금부터는 정신 바짝 차려야 되는. 왜냐하면 운명수는 삼, 사, 오, 육, 칠, 팔, 구까지 요거만 풀었어. 그죠? 그러면 인연수는 어떻게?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요거 풀고 어떻게 플러스 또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요것을 우리는 풀어야 돼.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운명수 푸는 것보다 더 복잡하겠지.
인연, 운명수는 삼, 사, 오, 육, 칠, 팔, 구로 풀고,
요것이 우리는 어떻게 합수라는 것이다. 합수.
구로 풀고,
응? 우리는 푸는 방법에는 우리는 수리 법칙에는 네 가지 법칙을 갖고 있는데 그 중에서 첫 번째로 등장하는 것이 우리는 단수법이다.
인연수는,
그제? 운명을 푸는 것이다. 운명을 푸는 것이 단수법이었고, 우리는 인연이 제기되면 두 사람이 생기는 거야. 그래서 상대가 생기는 거야. 상대가 생기게 되게 되면 우리는 어떻게 이것이 합수로서 풀리게 되는 거야. 이제 두 번째 단계에서 여러분들이 단수로서 푸는 단계에서 넘어서 이제는 합수로서 풀어가는 그런 과정을 우리는 푸는 것이 인연법이 되는 거예요.
어, 운명수는 삼, 사, 오, 육, 칠, 팔, 구로 풀고, 인연수는, 인연법은 삼, 사, 오, 육, 칠, 팔, 구 플러스,
알지? 삼, 사, 육, 칠, 팔, 구도 풀고 또 삼, 사, 육, 칠, 팔, 구 두 개를 붙여 갖고 풀고.
예. 예, 아.
자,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요? 이런 복잡한 과정에서 풀기 때문에 뭐 압축해 갖고 뭐 이런 채 아프고 뭐 결과만 해갖고 말하면 되긴 압축이 어디 있노? 실질적으로, 실질적으로 어떻게 운명수는, 운명수는 인간에게 상담, 직접 상담하는 것인데, 실질적으로 이거는 어떻게 자식과 엄마, 부부 사이 이럴 때 이런 불안이나 갈등이라든지 이런 상황들 전개되는 일들을 풀어나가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힐링, 힐링 측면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정말로 중요한 거다. 그렇게 교정 이런 거 할 때도 그렇게 나중에 보게 되면 심리 교정이라든지 힐링이라든지 이런 데서 아주 유용하게 사용되는 것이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요? 이것을 운명수 갖고 이것을 풀었지만은 실질적으로 우리는 이 황당한 이것을 우리는 풀어낸 거야. 이것을 우리는 완벽하게 이론으로 우리는 정립을 해 나가는 거예요. 정립해 나가는 것은 우리는 어떻게? 우리는 수리사주로서 푸는데 이 수리사주는 수리 법칙에 따라서 우리는 풀린다. 그래서 인연수에는 인연수에는 우리는 크게 두 개인데 하나는 단수로서 풀고 하나는 합수로서 푼다. 이렇게 되는 거야. 단수로서 풀고 합수로서 푼다. 그렇게 두 가지 유형이 있는 거죠. 우리는 운명수 하게 되면 한 개만 풀었죠. 그제? 운명수 갖고 처음 다 쪼개서 풀었는데 이제는 어떻게? 이거는 단수와 합수를 동시에 푸는 거예요. 그렇게 한 개 더 많다는 소리다. 그제? 그러면 상황이 우리가 달라진다는 거다. 단수로서 있을 때와 합수로서 있을 때. 자, 그러면 예를 들어보자. 이런 말을 한, 음, 이런 말을 해보자. 옛날에 오게 되면 옛날 어머니들이 어떻게? 며느리를 하나 딱 데려놓고 남편이 먼저 죽어보고 나면 어떻게? 천년이 남편 자무다 이렇게 이야기하지. 그제? 어디 보게 되면 <laughs> 시집 와갖고 딱 나는 열심히 한 죄는 어떻게? 열심히 일한 죄밖에 없는데, 그제? 천년이 아들을 망해먹었다 이런 식으로 온다. 재산이 기울게 되면 이거는 어떻게? 자기 그 몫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그제? 옛날에 어머님이 똑 자기가 그거 갖고 시집가 고생해 놓은 거 똑 며느리인데 하풀이 분풀이 돼보는 거다. 그, 그 방법은. <laughs> 그래서 우리는 이제 이것을 완벽하게 푸는 거야. 진짜 아니 며느리 때문에 일어난 일인지, 응? 우리는 아들 때문에 일어난 일인지 이것을 우리는 풀어내야 되는 거예요. 그제? 그래서 부부 갈등이라든지 이런 게 있을 때는 정말로 이것이 명쾌하게, 명쾌하다는 거다. 명쾌. 근데 우리는 일반적인 운세 상담과 이런 인연법 상담은 많은 차이를 갖고 있어요. 자, 그래서 지금부터 하는 거는 시간이 좀 걸릴 거야.
근데 빨리 줄여야지, 그지? 답하게 시간을 많이 걸리고, 그지? 시간을 줄여야만이. 그런데 이 속에는 또 많은 어려움들이 또 도사리고 있어요. 복잡한 게. 그래서 이 복잡한 거는 내가 좀 빼볼까 싶다. 나중에 보면 인연길 같은 거는 굉장히 복잡한 영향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 또 하게 되면 머리 아프다 했을까 봐.
우리는 궁금한 박사님한테 여쭤볼게요.